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텐데요. 필요한 것은 이걸 것 같습니다. 석영기둥, 그리고 석영블럭이랑 유리와 netherrack과 라이터, 물양동입니다. 자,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아무렇게나 크기를 원하는 대로 막 지어주세요. 잠깐만. 두 칸으로 하든 세 칸으로 하든 상관없습니다. 전 두 칸으로 할게요. 네, 세 칸으로. 여기도 한, 둘, 세 개. 여기도 한, 둘, 셋. 됐습니다. 도토리는 옆에서 볼 겁니다. <laughs> 구경. 잠깐만, netherrack이 맞네. 도토리, 너 이 블럭, 이 블럭, 이 블럭 만들어서 지금 옆에 쌓아.
네. 네.
이런 식으로 메꿔줍니다.
석영 블록?
응. 아, 건축 참 오랜만에 하네요. 거기에 계속 쌓아. 여긴 하지 말고.
이나만 하니까.
자, 된 것 같고요. 정확히 텐은 잡았습니다.
아니, 안
그 다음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것도 필요함, 이것도 필요함. 이거. 석영 계단도 필요합니다. 네. 여기서, 여기에 한 칸씩 더 올려줍니다. 기둥으로.
아닌데.
너 가만히 있으면 돼. 한 칸씩 더 올려주고, 그 다음, 옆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방금 블로그에서 보고 왔어요. 이거 뭐지? 그 다음에, 이거를, 아, 미치겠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여기 하나 더 쌓죠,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아, 귀찮다. 아, 뭐야, 이거. 아, 하나, 하나, 두 개.
아, 뭐야. 됐고. 맞다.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쌓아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 됐죠. 그 다음에 이걸로 석영 기둥으로 여기를 쫙 이어줍니다. 여기도 쫙 이어주고 여기도 이어줍니다. 됐죠? 아, 잠깐만, 여기 안 했다. 아, 모양 난다 이제. 위에서 봐봐.
응?
도토리요.
응?
위에서 봐봐.
오케이.
멋있지?
그 뭐지,
이건 하지.
쉰 경기야.
자, 이 다음에 이 다음부터 조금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땅부터 할게요. 일단은 여기 이런 식으로 파줍니다. 합, 합, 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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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태양으로 화살을
네, 이렇게 됐죠? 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작네요. 네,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밑에 네더렉을 깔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설치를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불을 피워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는 거였지? 여기 유리를 쌓고 안에도 쌓아줍니다.
뭐지?
왜 이렇게 세 칸 남게 했냐면은 지금 여기 위에다가 물을 뿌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laughs>
뭐 하려고?
목욕탕이다.
아, 그럼 뜨거운 물이 되네.
응. 여기 밑에서 지금 연기가 오지 않습니까? 네, 그거를 이용해서 하는 겁니다.
그럼 유리가 녹지 않나요?
안 녹잖아. 안 녹으면 된 거야.
뜨거우면 녹군.
응.
원래는 상습적으로.
아, 막 계속 움직였대.
됐고,
죽어라, 닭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쌓아줄게요.
화살만 먹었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였지?
빠져라.
요걸로 요렇게 하는 거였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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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서 물을 쌓아줄 거예요. 여기다가. 석영발판, 석영발판.
왜 person인가요? 이름이.
지금 저번에 그거 뚜비뚜바님이랑 같이 콘텐츠 할 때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귀찮아서 그냥 그대로 놔뒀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잠깐만. 여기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여기를 석영으로 채워주는겨. 그러면은 멋질 거야.
어?
잘가. 헷갈렸네. 응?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 아! 잠깐만. 물양동이 여기 있다. 한, 둘, 셋. 한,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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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뭐지, 왜 물이 안 흐르지?
여기 보면은 여기 이상하게 김 같은 게 올라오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왜 이 물은 뭔가 움직이는데요?
정말요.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데.
This world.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데.
응? Your time.
내 밑, 이거?
안 움직이네.
응. 자, 됐죠? 이런 식으로 일단 모양은 잡아줍니다. 위에서 보고 근사하죠? 근데 이제 남은 일 하나. 기둥으로, 아, 잠깐만. 망했다. 이런 식으로 메워줄게요.
와우, 방금 또 죽을 뻔했어.
벌써 8분이나 찍었네.
현재 시각 4시 35분. 아니, 뭔가 3분도 안 찍은 것 같은데.
좀 이따가 2부 방송으로 드론 날리는 거 한번 찍겠습니다. 위에는 유리로 해줍니다.
실제 드론 말하는 겁니다. 아주 멋지고 블랙스러운
네, 초보용으로 하나 샀죠.
안 돼!
일단은 이런 식으로 메워줍니다.
너무 뜨거워. 온도 바꾸는 기계 왜?
오, 멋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생각해.
바꾼 다음에 할게요. 그 다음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저 유리 하나 안 설치한 건 내가 다 설치.
여기서 멋으로 덩굴을 조금 설치해주면 좋죠. 멋, 멋, 멋,
뭔가 오래된 느낌.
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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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 이런 게 멋이라는 거지.
위에는 안 하네요.
응.
왜?
안 해도 될걸. 안 되는 설치가. 네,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완성! 우와, 시원하다. 좋은데?
시원하다.
도토리 선생! 너 왜 여자 목소리해?
네.
그래. 잘했어. 그럼 여기서 엔딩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뿅.